시리즈물은 one보다 two가 더 기대되지. 뽕도 강문영이 이미숙보다 더 낫던 것처럼. 그래서 블리자드에서 스타크래프트 다음 버전을 공개했는데 이천팔 온게임넷 핫 이슈 탑 텐 유혹의 단물 스타크래프트 투! 오늘 그냥 다 말할 거야? 어? 스타크래프트 전세계 구백오십만 장 중에 사백오십만 장 팔아줬더니 사업 파트너를 구한댔다가 직접 유통하겠다고 한국 지사되고 방송 콘텐츠 시장에도 손을 뻗겠다고!
더럽다 더러.
지적 재산권 요구야 뭐 맞는 얘긴데 이제 와서 이러면 안 되잖아.
아, 그런 게 어딨어.
그러나 끊지 못하는 유혹의 단물 스타크래프트! 이천팔 년 삼월 블리즈컨에서 최초로 선보인 스타투의 스타팬들 동공확장!
스타크래프트 원과 똑같고요.
전작과 유사한 게임 방식, 전투의 박진감이 떨어진다고 하나 그래도 스타니까 자꾸 땡기고 손맛 좀 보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다. 헌데 테란, 저그, 플토 패키지가 따로 나온다는데 스타가 뭐 미드냐? 어, 요거 장사하려고?
이게 봐주니까 이게 아주.
피씨방에서 라면 국물 묻은 돈으로 니네 지금 그거 먹고 있는 거야. 스테이키, 어? 라면맛 스테이키냐?